안녕하세요, 꿀딴지곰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세가 오락실 게임들 아스트로시티 미니 수록게임 하편으로 찾아왔습니다. 분량 관계상 지난 시간에 미처 언급하지 못한 수록게임들 18개를 소개해봤고요. 대부분 세가가 오락실 전성기 시절 히트했던 아케이드 게임들이 등장합니다. 아스트로시티 미니는 사실 세가가 아케이드 센터에서 운영했던 아케이드 전용 캐비넷인 아스트로시티를 미니 스타일로 복각한 게임기죠. 생김새는 딱 일본 아케이드 센터의 전성기 시절 그대로의 감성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수록된 게임들도 대부분이 8090 시절 오락실에서 한 인기 하던 녀석들인데 세가 특유의 taste가 물씬 살아있기 때문에 그 시절 추억을 되살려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특히 오늘 소개할 게임들은 지난 시간보다 더욱 히트했던 게임들이 즐비합니다. 거두절미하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그 시절 오락실로 같이 들어가 보시죠. 세가여 영원하라. 오락실 세가 게임 아스트로시티 미니 특집 하편 출발합니다.
Puzzle and Action! Tant-R!
1992년 세가에서 발매한 오락실용 아케이드 게임 탄트알은 사실상 아케이드 미니게임 장르의 시초라 불리울 만한 게임입니다. 게임 방식은 주인공인 탐정이 범인을 쫓아가며 중간중간 등장하는 적들과 미니게임 대결을 하는 것으로, 대부분의 미니게임은 노르마라 불리우는 할당량을 채워야 클리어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죠. 당시 대전 액션게임과 슈팅게임 일색인 오락실에서 가벼운 마음으로 잠깐 즐길 수 있는 파티게임 컨셉의 탄트알은 오락실 뒤쪽에서 손가락만 빨던 라이트 유저들을 끌어들였으며, 덕분에 당시 데이트하는 남녀들 중 이 게임을 즐기는 커플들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탄트알은 이후 등장한 많은 캐주얼 미니게임 장르에 영향을 미치게 되었으며, 스마트폰 게임 초창기에 인기를 끌던 가벼운 아케이드성 퍼즐류 게임에도 많은 아이디어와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됩니다.
Puzzles and Action. Ichidant R.
이치단트알은 세가에서 1994년도에 발매한 오락실용 퍼즐 액션 게임이죠. 탄트알의 후속작으로 제작되었으며, 이번에는 중세를 배경으로 주인공 캐릭터인 기사가 공주를 납치해간 악당들을 쫓으며 퍼즐을 해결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전작과 동일하게 적을 만나면 4개의 제시되는 게임들 중 하나를 랜덤하게 선택해서 수행하고, 해당 게임을 클리어하면 다른 문제가 채워지는 방식이죠. 등장하는 게임에는 전작과 비슷하면서도 재미있는 미니게임들이 다수 존재하며, 해당 게임들을 클리어하려면 정해진 할당량만큼을 해결해야 하는데, 후반 스테이지로 갈수록 채워야 되는 할당량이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난이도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Mission 1.
시노비는 1987년도에 아케이드로 발매된 세가의 횡스크롤 닌자 액션 게임이죠. 주인공인 조 무사시는 납치된 닌자 소년들을 구출하고 사악한 닌자 조직인 지드를 파괴하는 것이 목표인데, 오락실에서 처음 접했을 때는 두건을 쓰지 않고 버젓이 얼굴을 다 드러내고 다녀서 닌자라는 생각을 미처 못했었습니다. 나중에 어느 정도 커서야 시노비가 닌자를 의미한다는 걸 알게 되었지만 어딘지 닌자 용검전 같은 복면 쓴 닌자에 비해 멋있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죠. 기본적으로 수리검을 날리는 원거리 공격을 하지만 파워업 아이템을 먹으면 파워가 강한 총탄으로 바뀌게 되며 적과 근접하면 발로 차거나 검으로 베는 등의 근거리 공격이 자동으로 발동하기도 합니다. 물론 화면 내 적들을 쓸어버리거나 적 보스에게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점멸폭탄 개념의 닌술도 사용할 수 있지만 자주 사용할 수 없으므로 결정적인 순간을 위해서 아껴서 써야 하죠. 게임 도중에는 멀리서부터 다가오는 닌자들을 수리검으로 모두 해치워야 하는 1인칭 시점의 보너스 게임도 존재합니다. 청춘 스캔들은 1985년도에 코어랜드에서 개발하고 세가에서 출시한 오락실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죠. 기본적으로 발차기와 펀치 등을 사용해서 적들을 타격해서 해치우고 장애물은 점프로 뛰어넘는 일종의 스파르탄 X 같은 액션 게임인데 점프와 동시에 킥을 누르면 날라차기도 가능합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주인공 캐릭터의 공격 리치가 너무 짧은 데다가 적에게 한 대 맞으면 바로 죽어버리기 때문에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이죠. 국내에서도 꽤 인기가 있어서 거의 없는 오락실이 없을 정도였는데 나중엔 제목 한글화 버전도 나왔습니다. 배경음악이 중독성이 있어서 동생이랑 둘이서 자주 흥얼거리곤 했었죠. 전체 스테이지는 총 3개라서 짧지만 옛날 게임 특성상 계속 루프됩니다. 여자친구를 구해놓으면 다른 보스가 납치해가고 구해놓으면 그 다음 보스가 납치해가고 끝도 없는 구출 루프의 지옥 청춘 스캔들입니다. 이스와트는 세가에서 1989년도에 제작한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스와트 소재의 로보캅 및 강화복 아이디어를 접목한 미래형 경찰이 등장하는 게임이었죠. 개인적으로는 이런 강화복 소재가 너무 좋아서 오락실에서 닥치고 재밌게 플레이했던 정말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스테이지를 거듭하면서 문제가 되는 범죄자들을 잡아들이면 주인공이 진급을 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강화 전투복을 입을 수 있는 계급이 되면 보다 본격적인 강력한 범죄자들과 싸우게 되죠. 로봇처럼 생긴 강화복을 입으면 기본 무기가 권총에서 기관총으로 바뀌며 간혹 등장하는 백팩 무기를 먹고 강력한 특수 공격을 할 수 있는 등 월등한 전투력을 자랑하게 되지만 적들도 뒤로 갈수록 강한 적들이 등장합니다. 게인그라운드는 1988년도에 세가에서 제작한 아케이드 액션 슈팅 게임으로 세가의 시스템 24 기판용으로 개발되었죠. 시스템 24답게 세로 화면으로 길고 비교적 고해상도의 그래픽을 자랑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게임 방식은 기본적으로 액션 슈팅이면서도 어느 정도 전략적인 요소가 필요해서 단순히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기보다는 새로운 동료들을 구출해서 한 명씩 늘려가는 재미가 쏠쏠했으며 동료들은 각자만의 특이한 고유 무기가 존재해서 어려운 스테이지를 각 동료들의 특징을 활용해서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묘미가 있었죠. 스테이지를 시작하면 주어진 캐릭터들을 활용해서 화면 내에 존재하는 모든 적을 죽이거나 해당 캐릭터들이 출구까지 무사히 빠져나가면 게임 클리어. 도중에 얻게 되는 동료들은 다음 스테이지부터 사용 가능하며 대부분 기본샷 외에 추가로 스페셜 공격도 가능합니다. 스테이지에는 나름의 고저차가 존재해서 무기마다 높은 곳을 공격할 수 있는 무기와 그렇지 못한 무기도 있기 때문에 이에 맞는 캐릭터를 골라야 유리하죠. 원더보이는 1986년도에 웨스톤의 전신인 이스케이프에서 개발하고 세가에서 판매한 오락실용 액션 게임이죠. 금발머리의 원시인 소년이 납치된 여친을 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는 게임인데 강제 스크롤은 아니기 때문에 잠시 멈춰서 있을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체력치가 지속적으로 깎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필드상에 등장하는 과일 등을 먹어줘야 체력을 채울 수 있습니다. 처음엔 맨손으로 등장하지만 스테이지에서 돌도끼 등을 얻는 순간 슈팅 게임으로 변하게 되며 간혹가다 등장하는 스케이트보드 등을 먹게 되면 속도가 더 빨라지죠. 달리는 도중에 다양한 장애물이나 낭떠러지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타이밍 맞춰서 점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후반 스테이지로 갈수록 순간적인 판단으로 점프를 못하면 죽어버리는 구간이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원더보이 인 몬스터랜드는 1987년도에 세가에서 발매한 오락실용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죠. 국내에서는 원더보이2라고 불렀고요. 액션 RPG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로 오락실에서 RPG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대표 게임이자 올드게이머들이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간판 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들을 해치우고 돈을 얻고 해당 돈으로 상점에서 아이템을 사서 업그레이드를 통해 점차 강해지는 주인공을 지켜보고 있으면 그야말로 당시 꿈꾸던 액션 롤플레잉 게임을 오락실에서 누구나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형태로 만나게 된 셈이죠. 이 게임에 익숙해진 오락실 고인물들은 원더보이2를 붙잡기만 하면 동전 하나로 정말 오랜 기간 즐길 수 있어서 좋았을 겁니다. 그렇게 원더보이 인 몬스터랜드는 오락실 아케이드 키즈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전설의 게임이 되었죠. 원더보이3 몬스터 레어는 1988년도에 웨스톤에서 개발하고 세가에서 출시한 원더보이 스타일의 슈팅 게임이죠. 진행하는 방식은 원더보이 1편이랑 비슷하지만 기본적으로 슈팅 게임이며 스테이지 구성도 보통 한 개의 스테이지가 원더보이처럼 진행되다가 보스전 직전에는 날아다니며 총을 쏘는 횡스크롤 비행 슈팅 게임으로 바뀌는 등 두 가지 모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체력 게이지 역시 1편처럼 시간이 지나면 차츰 줄어들기 때문에 중간에 등장하는 과일들을 지속적으로 섭취해서 체력을 채워줘야 합니다. 전체적으로 원더보이 2편보다는 1편의 감성을 따르는 데다 캐릭터 스프라이트도 큼직하고 화사한 색감의 배경과 적 캐릭터들도 귀엽기 때문에 남녀노소 즐기기 딱 좋은 게임이며 더불어 동시 2인용도 가능합니다. 다만 보스전의 경우 보스들의 체력이 생각보다 많은 편이라 연타 실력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손가락이 부서져라 연타할 각오는 하셔야 할 겁니다.
ぷよぷよ。
뿌요뿌요는 1991년도에 컴파일에서 제작한 PC게임이 원작으로 92년도에 세가에 의해 아케이드 버전이 발매되었죠. 처음엔 컴파일 개발진이 자사의 롤플레잉 게임 마도무러에 등장하는 슬라임 같은 캐릭터 뿌요를 가지고 간단한 미니 퍼즐 게임을 시험삼아 만들어봤는데 이게 의외로 인기가 있어서 독립된 시리즈로 등장하였고 결국 상업적으로도 성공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테트리스나 컬럼스처럼 돌 떨어지는 퍼즐 게임의 아이디어에서 비롯된 게임이지만 기본적으로 1대1 대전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상대편보다 먼저 콤보를 쌓아서 상대에게 방해 뿌요를 보내 공격을 미리 방해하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죠. 2인 대전도 가능하며 스토리 모드에서는 마더무러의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대전을 펼치게 됩니다.
뿌요뿌요2는 1994년도에 컴파일에서 개발한 퍼즐 게임이죠. 대전 퍼즐 게임 뿌요뿌요 시리즈의 2탄으로 전작보다 더 깔끔해진 그래픽과 다양해진 대전 캐릭터들과 싸우면서 탑 위쪽으로 오르게 됩니다. 여전히 2인 대전도 가능하며 탑 위쪽에서 등장하는 캐릭터들일수록 떨어지는 뿌요의 속도도 빠르고 어려워집니다. 국내에서는 사실 오락실 원작보다도 PC용으로 정식 발매된 뿌요뿌요 통으로 더 잘 알려져 있을 겁니다. PC용이 사실 아케이드보다 퍼포먼스적으로는 떨어질지 몰라도 해상도가 높아서 그래픽이 더 깔끔하게 보이는 장점이 있었죠. 게다가 언어 한글화에 이어 캐릭터들의 일부 목소리들도 한국어로 더빙돼서 더 좋았습니다.
Welcome to the Fantasy Zone. Get ready.
스페이스 해리어는 세가에서 1985년도에 제작한 본격 체감형 3차원 시점 슈팅 게임입니다. 세가의 스즈키 유가 한참 이런 스타일의 3차원 시점 게임 개발에 빠져있을 때 제작한 초기작이며 당시 세가 하드웨어와 개발진의 실력을 100분 발휘해서 만든 기술의 집합체 같은 게임이죠. 지금 해봐도 2D 그래픽인 주제에 속도감과 입체감이 상당히 느껴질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행온과 아웃런, 애프터버너 등과 더불어 기합을 빡 주고 만들던 당시 세가 마스터 디렉터인 스즈키 유의 3D에 대한 집념을 보여주는 작품 중 하나죠. 스페이스 해리어의 메인 테마곡은 너무나도 유명해서 듣는 순간 80년대 오락실 키즈들을 추억의 세계로 보내줍니다.
Ender for Survival Mission. Copyright 99 by Technosoft and Sega. Stage 1.
썬더포스 AC는 슈팅의 명가 테크노스에서 제작한 메가드라이브 횡스크롤 슈팅 게임 썬더포스 시리즈 중 3편을 아케이드로 역이식한 게임이죠. 1990년도에 발매한 썬더포스 3편은 비로소 썬더포스 시리즈가 슈팅 명작으로서 자리를 잡게 만들어준 초히트 작품으로 화려한 배경 그래픽 효과와 다관절 스프라이트로 구성된 거대 보스의 출현, 적절한 난이도의 스테이지 구성 등으로 게임성의 극찬을 들으며 게이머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케이드 버전의 경우 자동 연사가 삭제되는 등 메가드라이브 판과 일부 요소가 다르게 제작되었지만 기본적인 부분은 원작인 3편과 거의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썬더포스의 시스템은 무기 아이템을 얻게 되면 가지고 있다가 유저가 원할 때마다 교체해서 사용이 가능하며 기체의 속도 역시 마음대로 바꿀 수 있죠. 특유의 완성도 높은 그래픽과 더불어 독특하게 연출되는 타격감도 훌륭한 편이라 슈팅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을 즐겁게 해줬습니다.
The customer is
Find the miracle ball.
알렉스 키드 로스트 스타즈는 1986년도에 세가에서 제작한 오락실용 액션 게임이죠. 같은 해에 세가 마스터 시스템으로 먼저 등장한 알렉스 키드 미라클 월드의 속편격으로 제작된 게임이지만 게임성은 전혀 다릅니다. 주인공에게는 점프 외에 공격 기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적이나 장애물을 만나면 무조건 점프만으로 피해서 진행해야 하죠. 물론 도중에 아이템을 먹으면 샷을 쏠 수도 있지만 잘못해서 죽게 되면 무조건 디폴트 상태로 진행해야 하는데 스테이지 구성과 적들이 등장하는 타이밍이 아주 악랄해서 그야말로 빡치는 게임으로 오락실에서 1, 2위를 다투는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더러운 난이도 때문에 엔딩을 본 게이머들이 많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Radmobile.
레드모빌은 1991년도에 세가에서 발매한 오락실용 레이싱 게임이죠. 세가 특유의 어트랙션 스타일 체감형 게임이라서 전용 캐비넷이 따로 존재하며 세가에서 개발한 아케이드 전용 보드인 시스템 32를 사용해서 만든 첫 32비트 게임입니다. 기본적으로 아웃런과 상당히 비슷하게 진행되는 전형적인 레이싱 게임이지만 기술적으로 상당히 발달해서 3차원 입체 시점의 속도감 등이 꽤 실감나게 구현이 되며 다른 차량과 충돌 시 리얼하게 차체가 파손되는 등 그래픽적으로도 앞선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게임성에서는 기존의 세가 레이싱 게임들과 비교되면서 평가가 처참했죠. 참고로 차 내부 백미러를 보면 파란색 소닉의 마스코트 keychain이 매달려서 움직이는데 소닉이 발매되기 5개월 전이었기 때문에 일종의 광고 효과로 보시면 될 듯 싶네요. 세가의 새로운 게임 캐릭터 소닉 최초 공개할게요 같은 거랄까요. 섀도우 댄서는 1989년도에 세가에서 제작한 오락실용 액션 게임으로 세가의 닌자 게임인 시노비의 후속작격으로 발매된 게임이죠. 기본 시스템은 시노비와 거의 동일하지만 전작과 달라진 부분이 바로 닌견 시스템. 주인공이 닌견을 데리고 다니기 때문에 공격이 쉽지 않은 적에게는 닌견을 보내서 행동을 봉쇄할 수 있으며 이때 수리검을 날려서 공격하면 손쉽게 처리가 가능합니다. 다만 닌견이라고 반드시 무적은 아니기 때문에 방패를 든 일부 적들에게 보내거나 적을 물고 장시간 버티면 결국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얼른 물리쳐줘야 하죠. 전작처럼 화면 전체에 공격을 가하는 닌술도 사용 가능한데 기술을 시전하면 주인공의 클로즈업된 장면이 먼저 발동하는 등 연출이 더 화려해져서 보는 맛이 있습니다.
다크엣지는 세가에서 1992년도에 개발하고 93년도에 출시한 오락실용 대전 격투 게임이죠. 스트리트 파이터 2의 대성공으로 격투 게임이 한참 붐이던 시절 세가도 뭔가 해보려고 노력했던 흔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게임으로 2D 그래픽이지만 스프라이트의 확대 축소 기능을 활용해서 필드를 3차원 공간처럼 앞뒤로 이동할 수 있게 구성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조작 체계 자체는 여전히 2차원이라 동작이 쾌적하게 구동되진 못해서 상당히 개념이 모호한 괴작이 되어버렸습니다. 여전히 3차원 공간 구현에 대해 집착하는 모습이 보이는 세가다운 결과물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2D 그래픽으로 3D를 꿈꾸던 시절의 게임이죠. 물론 이 작품 같은 실험이 계속되었기 때문에 바로 버추어 파이터 같은 명작 대전 격투 게임이 탄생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네요. 버추어 파이터는 1993년도에 세가에서 출시한 오락실용 대전 격투 게임이죠. 아케이드 최초의 3D polygon을 활용한 대전 격투 게임으로 그야말로 격투 게임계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첫 신호탄이 된 게임입니다. 개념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기존의 2D 격투 게임에 익숙한 플레이어들을 보다 업그레이드된 개념의 3D 게임으로 흡수하는 데 성공한 게임이죠. 3D polygon 기술을 활용해서 더욱 리얼해진 동작과 타격감 넘치는 연출 등이 당시 플레이어들의 눈을 휘둥그레지게 만든 작품이며, 더불어 조작 체계는 기존의 2D 게임과 별반 다를 바 없는 익숙한 체계를 가져와서 기존의 격투 게임을 즐기던 플레이어들도 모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배려한 덕에 엄청난 히트를 하게 됩니다. 사실 초기작인 1편은 딱히 3차원 매핑 기술을 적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보면 상당히 조잡하고 투박한 polygon 그래픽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당시엔 이렇게 리얼한 동작으로 움직이는 게임이 흔치 않다 보니 많은 게이머들이 비주얼적으로 충격을 먹게 되었죠. 이후 등장한 수많은 3D 대전 격투 게임들에 지대한 영향을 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락실 세가 게임 특집 아스트로시티 미니편이 끝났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기대했던 게임들을 발견하셨나요? 아니면 본인이 기대했지만 수록되지 않은 게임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으신가요? 나중에 댓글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수록된 타이틀들 중 일부는 어떠한 콘솔에도 이식된 바가 없기 때문에 꽤 의미 있는 이식이 될 수도 있을 것이며, 어떤 점에서는 다소 실망스러운 라인업이 아닐까 싶기도 할 겁니다. 저도 기대했던 세가의 게임들이 이번 수록된 리스트에 없어서 살짝 실망을 하기도 했거든요. 하지만 언젠가 또 다른 기회를 통해서 만나볼 기회가 있으리라 내심 기대를 해보며 이후 오늘 소개되지 않은 세가의 아케이드 게임들을 따로 소개해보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니 저러니 불만이 있어도 세가는 제 기억 속에서 좋은 추억들을 안겨주던 게임 제작사였으니까요. 세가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꿀딴지곰은 물러갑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